찾았다! 이거야!
진짜를 찾았습니다. 경기도 부천에 있는 이곳은 진짜 누룽지를 만드는 곳인데요. 그것도 진짜 가마솥으로 만드는 찐찐 수제 누룽지라고 합니다.
손으로 펼쳐가면서 한 장씩 십오 분씩 만들어내는 진짜 누룽지라고 보시면 돼요. 많이 까먹기도 했지만 이 일 하면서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여러 번의 실패 후 찾은 진짜 수제 누룽지로 대박난 이 사장님의 누룽지는 일반 누룽지가 아닌 가마솥으로 밥을 지어 타로 쳐가며 얇게 만든 누룽지라고 합니다.
근데 이렇게 두드리는 이유는 밑에 깐밥이 잘 틈, 틈새가 보이지 않게 꽈둑꽈둑 채우기 위해서. 보시면 일 밀리미터도 안 되죠. 동전 백 원짜리 양도 안 되는 거죠. 여기 엄청나게 얇기 때문에 이렇게 맛있게 구워졌습니다. 이게 오리지널 누룽지죠. 이게 제 얼굴보다 훨씬 크죠.
얼굴.
어, 이렇게 톡 분들었을 때 그냥 스치기만 해도 그냥 스쳐도 이렇게 다 불.
이렇게 바삭하게 만든 누룽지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누룽지탕으로도 맛있고 라면에 넣어 먹어도 꿀맛이지만 기름에 튀겨 설탕 뿌려 먹으면 겨울철 간식으로 제격인 수제 누룽지였습니다.